기술을 바탕으로 한층 업그레이드된 디자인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오프로드 주행 능력과 도심 속 편의성을 동시에 잡은 픽업트럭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다양한 사양과 최신 기능들이 탑재되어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외관 디자인은 이전 세대보다 더 대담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며 전면부의 굵직한 크롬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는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차체 라인은 공기역학적 요소가 반영되어 매끄럽고 스포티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대형 알로이 휠과 안정적인 차고 높이는 험로 주행에서도 탁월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실내 공간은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스마트폰 연결은 물론 음성인식 기능까지 지원하며 대형 터치스크린과 디지털 계기판은 운전자에게 직관적이고 편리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프리미엄 가죽 시트와 넉넉한 legroom, 다용도 수납 공간은 가족 단위 사용자는 물론 상업적 목적에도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한 정숙성은 도심 주행에서도 쾌적한 승차감을 제공하며 장거리 운전 시에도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성능 면에서는 더욱 강력해진 powertrain이 눈에 띕니다. 2026 트라이톤은 최신 터보 디젤 엔진을 탑재하여 향상된 출력과 토크를 제공하며 오프로드와 온로드 모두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4WD 시스템과 다양한 주행 모드는 다양한 지형 조건에서 최적의 주행 안정성과 접지력을 보장합니다. 연비 효율 또한 개선되어 실용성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견인력 역시 강화되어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는 사용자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은 최신 기술이 대거 탑재되었습니다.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전방과 후방 카메라를 통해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는 주차와 협소한 공간 이동 시 큰 도움을 주며 여러 개의 에어백 시스템과 견고한 차체 구조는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장합니다. 2026 미쓰비시 트라이톤은 단순한 픽업 트럭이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한 다목적 차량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성능, 고급스러운 실내, 첨단 안전 시스템, 뛰어난 연비와 효율성을 모두 갖춘 이번 모델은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확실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도심과 아웃도어를 자유롭게 오가는 사용자라면 이 차량이 제공하는 가치는 더욱 크게 다가올 것입니다.
지금까지 2026 미쓰비시 트라이톤의 리뷰와 스펙, 그리고 주요 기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보다 자세한 영상과 다양한 자동차 리뷰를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업로드될 최신 차량 리뷰와 비교 콘텐츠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 MA Auto Reviews는 최신 자동차 소식과 신차 리뷰, 실사용 경험을 바탕으로 한 깊이 있는 분석을 제공하는 자동차 전문 채널입니다. 자동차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을 위해 쉽고 알찬 정보를 전달해드리며 앞으로도 다양한 브랜드와 모델을 다룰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